예, 늘 있는 일이 아니지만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. 예, 제가 좀 후진 편이라서요. 예, 그 계좌로 송금하는 것보다 제가 직접 드리는 게 익숙했었습니다. 그래서 아들하고 같이 와서 헌금하게 됐고요. 예, 저희 집에는 소년부 그리고 초년부에 출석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그래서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되면 헌금 시간이 있습니다. 특히 그 초년부 헌금송은 아주 뭐 신나고 즐거운 곡이에요. 신나는 곡인데, 그래서 예배를 드리면서 헌금도 하는데 그냥 헌금을 했다 치고 그냥 놔두는 것이 좀 내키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직접 좀 내는 게 좋겠다 생각을 해서 바람도 쐴 겸 잠깐 세종을 드리게 됐습니다.
소년부 친구들과 같이 헌금을 드리지 못했지만 지금 세종문화센터 와서 헌금을 드려서 감사했어요.